MSG Sphere는 라스베이거스에 위치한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멀티미디어 공연장 중 하나입니다. 이 극장은 삼백육십 도 몰입형 영상 기술과 첨단 음향 시스템을 통해 관객들에게 독특하고 감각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. 구 형태의 디자인으로 내부와 외부 모두를 스크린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, 대규모 공연, 영화 상영, 스포츠 이벤트 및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행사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. 라스베이거스 스트립 근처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좋으며, 관객들에게 차원이 다른 공연 관람 경험을 선사합니다.
헌법재판관을 임명 안 하고 사회 비리를 주는 거죠.
인사청문회를 앞둔 마용주 대법관 후보자도 국회가 선출한 재판관의 경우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하는 게 가능하다는 견해가 학계 다수 의견이라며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이 문제가 없다고 재확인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유서입니다.
십이 삼 내란 사건을 수사 중인 검찰과 경찰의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. 검경 모두 자신을 향한 수사에 대해선 근거가 희박한데 의도적으로 수사하는 거라며 반발하고 있는 겁니다. 송구미 기자입니다.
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 직후 방첩사는 경찰의 체포조 지원을
현직 대통령이 직무를 수행하고 있다 하더라도 국회에서 선출한 세 명 몫을 선출해서 보내면 대통령 임명을 거부할 수 없어요.
그런데도 국민의힘이 권한
권은 행사할 수 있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.
헌법재판관 후보자 세 명도 모두 대통령 권한대행이 국회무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다고 의견을 밝혔습니다. 국민의힘이 추천한 후보자도 마찬가지입니다.
규정상은 뭐 당연히 임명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
하늘에서 돈벼락이 떨어진다면 언제든 맞을 준비가 돼 있는 이 상상, 최근 중국에서 실제로 일어났습니다. 성벽 위에서 갑자기 우수수 떨어지는 종이들, 바로 진짜 돈입니다. 휘날리며 흩어지는 지폐들에 순식간에 몰린 관광객들은 돈을 줍기 바쁜데요. 이게 웬 횡재나 싶었는지 주운 돈을 들고 기념사진을 남기는 것도 빠질 수 없습니다. 중국 윈난성의 한 도성에서 일어난 일인데요. 현지 매체에 따르면 돈을 뿌린 남성은 흥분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이런 일을 벌였고요. 몇 분간 이어진 기행은 경찰이 출동한 뒤에야 멈출 수 있었다고 하네요. 투데이 와글와글이었습니다.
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관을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하는 건 문제가 없다는 게 헌법학계의 중론입니다. 헌법재판소도 같은 입장인데 임명 권한이 없다는 국민의힘의 주장은 윤 대통령의 업무 복귀를 노리는 정치적인 셈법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. 유서영 기자입니다.
누굴 체포하러 가는 거냐고 물었고 방첩사가 한동훈, 이재명 대표 등이라며 명단을 불러줬다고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. 하는 겁니다. 또 이는 최고 책임자인 우종수 국가수사본부장의 승인이나 묵인 없인 불가능했을 거라 보고 검찰은 우 본부장 휴대전화도 압수했습니다. 하지만 경찰은 우 본부장이 보고를 뒤늦게 들어 부하들을 질책했고 건넨 명단도 체포가 아닌 안내 역할로만 이해했다고 의혹을 부인했습니다.
수사 방해 행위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. 본부장님 동의하시?